우리 고이 친구들 잘 쉬고 있었나요? 선생님은 지금 설명회를 하고 나와서 <laughs> 목이 간 것 같아. 어쨌건. 자, 우리 겨울방학 동안에 무슨 공부할지 그때 말을 해준다고 영상으로 안내할게요 라고 해서 이제 슬슬 그 타이밍이 된 것 같아서 우리 겨울방학 동안에 무슨 공부를 할지 교재와 함께 선생님이 설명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만점 전략 새 국어 라는 것을 공부를 할 것이에요. 그래서 국어 비상. 우리 일 학년 때는 국어 도약이라고 해가지고 수능 영역, 수능 국어 영역에 대한 것을 공부를 했었죠. 그래서 이 교재를 보면은 음, 이런 식으로 각각의 세부 영역에 해당하는 꿀팁, 문제풀이법 같은 거 우리 했었잖아요. 그래서 뭐 여기에서 보기를 잘 봐야 된다든지, 보기 속에 정보가 선지 어떻게 구성이 되어서 나온다든지, 삼 점짜리 문제는 솔직히 뭐 지문을 안 봐도 풀 수 있는 정보가 되게 많다, 뭐 이런 거. 근데 선생님이 수업하는데 핵심은 지문을 보지 마세요가 아니라 어, 안 틀리게 하는 걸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삼 점짜리 문제를 많이 틀리는 이유가 너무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그 지문에서 정답을 찾으려고 하는데 사실은 그 작품 지문이 아니라 보기 네모 박스와 연결된 선지의 구성에 오류가 많이 떠있다, 뭐 이런 것들 연습하는 거. 그래서 지금 이 만점 전략 새 국어를 통해서는 국어의 영역별 그 좋은 지문들을 추려서 각각의 영역에서 어떤 식으로 정답을 체크해야 되는지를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인데요. 두 번째는 이제 문법에 대한 학습이에요. 우리가 이 학년이 되면 이 학년 일 학기 때는 문학을 공부하게 되고 이 학년 이 학기 때는 언어와 매체라고 해서 문법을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교재는 짜잔! 언어와 매체라고 해가지고 문법을 공부를 하게 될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요번 방학 동안에 짠! <laughs> 이거 뭐 본다고 보이지도 않겠지만 음. 문법을 한 바퀴 돌 거예요. 네, 그래서 언어와 매체 교재를 통해서는 어, 그 멘트는 언어와 매체지만 매, 여기 어, 매체지만 매체는 없습니다. 어, 매체 뭐 인터넷 블로그 글 뭐 이런 뭐 담화 대화 이런 거 없습니다. 일단 그냥 언어 뭐 그냥 문법에 대한 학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우리 일 학년 때 내신 시험에서 문법을 사실 한 바퀴 돈 거예요. 학교에서 어, 여러분들이 그 문법을 익숙해 할 수 있게끔 내신의 문법을 다 그 적용을 해서 넣어주셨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문법 지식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또 까먹었겠죠? 그래서 방학 동안에 이렇게 문법을 또 한 바퀴 돌면서 그 일 학년 때와는 다른 또 다른 또 이제 한 네, 그 다음에 원래 선생님이 이 타이밍에 여러분과 같이 수업을 했었던 거는 현대시랑 고전문학 요렇게도 같이 수업을 했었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현대시를 과감하게 뺐어요. 왜냐면 현대시가 학교 트렌드가 음, 모의고사 기출이야. 그러니까 일제강점기 필수 문학 작품선 이런 거에서 실제 시험이 출제되는 것이 아니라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 고이 문학 선생님들을 보면 모의고사에 출제된 현대시를 가져오십니다. 어떻게? 그 모의고사 세트 구성 그대로. 그래서 요번에 우리 일 학년 선생님께서도 그 현대문학 파트에서 그 수능 특강 지문을 세트로 이렇게 뭉태기로 이렇게 가져오셨듯이 고등학교 이 학년 문학 시험에서도 현대시를 다룬다라고 하면 이렇게 그 모의고사 지문 구성을 그대로 가져올 확률이 높아요. 왜냐면 선생님이 옛날 그 얘기 한 적 있지. 국어과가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다 따로따로가 아니라 다 어, 같이 무언가를 공유한다 라고 말을 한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건 아마 학교 국어의 틀이고 그 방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궁극적인 목표는 그거 같아요. 여러분이 어, 모의고사 성적, 국어 성적이 잘 나오는 거, 잘 나오게 하는 거. 그러려면 실전에 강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동안 필수 문학 작품서 너무 뻔한 것들, 뭐 이육사, 윤동주 이런 것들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낯선 시를 처음 봤을 때 적응력을 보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방학 동안에는 그 선생님이 원래 두 권의 책이 있거든요. 하나는 고전문학 집중 공략서라는 게 있고 또 하나는 현대문학 집중 공략서라는 책이 있는데 그 현대문학 집중 공략서가 일제강점기 뭐 유명한 어, 시인들의 작품 집인데 요새 시험에 실제 내신에 출제되는 것들은 생존 작가의 작품들이기 때문에 현대시 파트는 그냥 뺐어요. 그래서 그 실제 학교 시험에 나왔던 것들은 선생님이 여기에 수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만점 전략 세국어 현대시 파트에는 실제 학교 내신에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내신에 출제되었던 그 생존 작가의 시들을 수록해서 그것들 정답 체크하는 방법 같은 것들을 보도록 할게요. 네, 그렇지만 고전문학을 버릴 순 없습니다. 왜냐하면 고전문학은 이미 끝났어요. 고전문학은 더 이상 무언가 새로 파생될 수가 없어요. 고전문학은 이미 나와 있는 작품의 그 개수라든지 연구되어 있는 것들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요 녀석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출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고전문학 집중 공략서라는 녀석도 같이 가져와서 우리 방학 동안에 요걸 가지고 또 이렇게 공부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되게 익숙한 작품도 많을 거예요. 뭐 사미인곡, 정철의 속미인곡, 관동별곡 이런 것도 있을 것인데 여하튼 무겁게 내신형으로 다루진 않고 그냥 간단간단하게 이런 내용이 있구나, 실제 모의고사에 나오면 이렇게 이렇게 풀어야겠구나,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얘는 살짝 선생님이 좀 고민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교재로 찍어서 주지 않고 우리 왜 기본 기초 교재는 요 두 권으로 가져, 가져가고 그 다음에 요 교재는 여러분이 또 교재비 압박이 있을 수 있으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또 좀 짤막짤막하게 이렇게 끊어가지고 나눠줄까 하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과제와 관련한 것이에요. 기본적인 과제는 모의고사 지문을 매시간 일 회분씩 푸는 것입니다. 모의고사 지문 따란.
<laughs> 모의고사 지문을 출력을 해야 되는데 출력을 못했어. 그래서 학원에 굴러다니는 모의고사 지문이 있나 했는데 없대. 그래가지고 이거를 뽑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선생님이 그 손을 썼는데, 어쨌건 고등학교 이 학년 그 이천이십이 년 최근 따끈따끈한 삼월 모의고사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모의고사를 매시간 총 한 회분 한 회분에서 기초적인 과제는 모의고사, 그 다음에 정답 그렇게 해가지고 어, 풀어오는 게 기초 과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방학 에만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어휘죠. 그래서 우리 방학 동안에 별도 과제로 어휘가 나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요번 연도에 문제가 뭐였냐면 언어와 매체 이 학기 때 시험 범위라고 했잖아요. 근데 언어와 매체가 우리가 일 학년 때 배웠던 거 잘 생각해봐. 품사, 문장의 짜임 요런 것도 또 들어가. 근데 이 학년 시험에서는 동음 이의어와 유의어가 시험 범위에 들어갔었습니다. 그럼 동의어, 동음 이의어, 유의어 이런 것들 있잖아. 사전 활용하기 이런 것들 있잖아. 이런 건 암기가 아니에요. 그죠? 얘네는 복불복이야. 안 나올 가능성이 더 큽니다. 그쵸? 그래서 그런 녀석은 그 뭐 칠 회차, 팔 회차 이렇게 한정되어 있는 내신 수업 구성에 넣을 수 있을까요? 없죠. 여러분이 그걸 외운다고 해서 그 외운 부분이 시험에 나올까요? 안 나오겠지. 그치? 그래서 요런 파트는 솔직히 평소 기초 실력으로 접근해서 풀 수밖에 없는 거거든. 그리고 대부분의 학생들은 그렇게 해서 문제를 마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어휘는 방학 동안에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방학 동안에 매 회차 모의고사 일 회씩의 과제뿐만 아니라 한자어, 고유어, 그 다음에 또 뭐 있나 동음이의어, 또 혼동되는 어휘, <laughs> 뭐 숫자 왜 이래? 어쨌건 뭐 그런 것들은 방학 동안에 또 학습을 진행을 같이 과제를 별도 프린트를 주면서 하도록 할 것이에요. 선생님이 자꾸 이천이십이 년 얘기를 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두 분 선생님, 담당 선생님들께서 여자 선생님들이셨는데 사실 모든 내신의 핵심은 누구 선생님이 우리 담당 선생님이 되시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라고 했잖아요. 그럼 나 같은 경우는 한영외고 일, 이, 삼 학년을 동시에 다 들어가기 때문에 한영외고 국어 선생님들이 어떻게 수업을 출제하시고 구성하시고 흘러가게 하시는지를 다 알고 있는 상황이잖아. 그래서 누구 선생님의, 누구 선생님이 이 학년이다. 그럼 나는 펼쳐진단 말이야. 아, 이 선생님 시험 문제 이런 거 내겠고 저런 거 다루겠고 이런 게 펼쳐진단 말이야. 그럼 이천이십 년에만 기준을 세우면 우리는 비문학 독서를 할 필요가 없어요. 왜? 문학인데 독서가 왜 들어가? 그치? 언어와 매체인데 왜 들어가? 그치? 근데 한영외고에서 철학 논문을 되게 강조하고 좋아하시는 선생님이 있다라고 말을 했죠. 그 선생님이 만약에 이 학년을 맡았다라고 하면 문학도 철학과 접목시켜서 출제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요번 방학에 뭐 해야 돼요? 그런 것들에 대한 대비도 해야 됩니다. 방학 동안에 물론 독서, 경제, 과학, 비문학 독서에 관한 것들도 다룰 예정이긴 하지만 어... 선생님 어디냐 교재 나와라 뿅.
여기 있네. 음, 여기에 보면 선생님 이거 이렇게 찾는 동안 말을 해줄게요. 여기에 보면 선생님이 독서 비문학 어, 영역에 철학을 좀 많이 넣었거든요. 그래서 철학 같은 경우는 실제 한영외고 기출 철학을 선생님이 넣었어요. 그래서 뭐 앞부분에는 뭐 미시경제, 거시경제 뭐 이런 것들도 지문이 있긴 하지만 뒤에 가서 뭐 들뢰즈를 다룬다던가 아니면은 메를로퐁티의 몸 같은 경우도 과거 일 학년 그 범위에 했었고, 그 다음에 소시언어학 같은 경우는 요번 연도 일 학년 문법 시험에 그 우리 선생님이 출제를 하셨었었죠. 그래서 프레게, 여기 있다. 프레게의 의미 지칭 이론이라고 하는 녀석이 있는데 요게 실제 그 선생님께서 삼 학년 시험이었나? 네, 출제를 하셨던 것들이요. 그래서 지금 요 녀석은 수능 국어를 대비한다라고는 되어 있지만 지문 선지의 우선은 학교 선생님들께서 수능 모의고사 기출 뭐 혹은 뭐 실제 수능 기출에서 어떤 지문을 가져왔는지를 가지고 다뤄볼 예정입니다. 교재에 대한 대략적인 설명은 끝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학 동안에 정리하고 공부할 내용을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모의고사 과제가 첫 번째로 나가게 되고요. 매시간 모의고사를 체크하고 오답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 지문 중에서 중요하다 어렵다 싶은 것들 수업 중에 같이 다뤄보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어, 수능국어 영역 전반에 대한 핵심 포인트, 영역별 접근법 같은 것들을 배워보고, 그 다음에 언어와 매체라고 해서 문법을 한 바퀴 돌 예정이고, 그 다음에 고전문학이라고 해서 고전문학 집중이라고 해서 고전문학 파트를 쪼개 쪼개 쪼개서 여러분에게 또 다시 과제 형태로 나눠주고 체크를 할 예정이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어휘 개념어 관련 학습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쨌건 요번 겨울방학 수업은 요렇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 다시 만나요.